동아시아사 수능특강 사 강 개념 오. 그러면 이제 동시대에 어, 주변의 다른 나라들, 고려와 일본의 상황에 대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는 사실 송보다 훨씬 더 일찍 건국이 되죠. 구백십팔 년에 건국이 되고요. 구백삼십육 년에 후삼국을 다 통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조선이 건국때는 천삼백구십이 년까지 어, 이어지게 되는데요. 사실 이 지도를 보면 어, 고려가 가장 우호 관계를 끝까지 유지했던 나라는 바로 송입니다. 어, 고려 같은 경우는 송으로부터 어떤 선진적인 문물이나 어떤 경제적인 도움을 받기를 바랬던 건데, 송나라 같은 경우는 고려에 기대했던 것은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이제 북방에서 유목민족들이 쳐들어올 때 고려와의 어떤 군사적인 우호 관계를 유지를 하고 싶었던 건데, 어떻게 보면 둘 다 원하는 게 달랐다고 할 수는 있겠죠. 근데 고려도, 어, 어쨌든 끝까지 친송 전-, 정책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로 송과 우호 관계를 계속 유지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어, 요나라와 금나라가 커지면서, 어, 먼저 송나라의 후방인 고려를 쳐야 했기 때문에 고려도 연이어서 계속 침공을 하게 됩니다. 어, 일단, 어, 거란이 세 차례 고려에 쳐들어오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일 차 침입과 삼 차 침입이 기억할 만합니다. 어, 구백구십삼 년 먼저 일 차 침입을 하게 되는데요. 서희의 외교 담판으로 오히려 이쪽 땅인 강동 육주를 차지하게 됩니다. 기존의 모평이나 수능에서 보면은 서희와 거란의 장수 소손녕과의 대화가 나오게 됩니다. 왜 서희가, 어, 우리가, 어, 이름을 고려라고 했는지, 그리고, 어, 너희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도 왜 송나라와밖에 교류를, 어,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따박따박 이야기하는 그 사료가, 어, 출제되기도 했었습니다. 삼 차 침입 때는 강감찬의 귀주대첩을 기억해 주면 되고요. 어쨌든 송나라가 이런 사건이 있은 이후에 요나라와 친선을 계속해야 됐어요. 송과는 끊기로 약속을 했으나 사실 고려가 그렇게 하지 않죠. 고려 굉장히, 어, 지혜롭고도, 어, 자주적으로 외교를 해나갔습니다. 천리장성을 쌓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제 십이 세기에 이르면 여진이 커지게 되는 거죠. 금나라 역시 송나라를 치기 전에 먼저 고려부터 칩니다. 어, 처음에 여진은 오히려 고려의 도움을 청하던 편이었죠. 그런데 성장하더니 이제 고려를 건, 어, 고려를 공격하면서, 어, 고려의 자, 어, 고려의 관리 윤관이 별무반을 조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별무반으로 여진정벌에 나서서 동북구성을 쌓게 되는데 그게 천백칠 년입니다. 그러나 금나라가 건국이 되고 급속도로 커지고 천백이십오 년에 요나라 역시 멸망을 하게 되면서 이제 고려에도 군신관계를 요구를 하게 되는 거죠. 금건국 후 군신관계를 체결했던 때가, 때가 천백이십육 년입니다. 이때 고려의 이 군신관계를 수용했던 인물이 바로 이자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동시대 일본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본은 음, 먼저 헤이안 시대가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 이전에 우리가 나라 시대까지는 살짝 쿵 앞에서 어, 언급을 했었어요. 헤이안 시대는 칠백구십사 년에서 천백팔십오 년까지인데 칠 세기부터 시작됐던 견당사가 구 세기 말 팔백구십사 년을 마지막 파견으로 해서 없어지게 됩니다. 이제 당나라도 점차 쇠퇴일로를 걷고 있고 이제 일본 내부에서도 어, 새로운 움직임이 지속이 되고 있던 거죠. 음, 그러면서 국풍 문화가 생겨나기도 하고요. 당 문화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근데 견당사가 폐지되면서 이제 공식적인 어떤 중국과의 외교 관계는, 어, 축소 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제, 어, 민간에서의 그런 교류는 계속 이어지게 되는데 이 헤이안 시대부터 가마쿠라 시대에 이어지기까지 요 사실 좀 기억을 해 주세요. 송나라의 동전을 대량으로 일본이 수입하기 시작했다라는 건데 사실 송나라는 상업은 엄청 발달했었거든요. 그래서 엄청난 양의 동전을 만들어내게 되는데 사실 이 동전은 금과 은 다음으로 가는 그런 귀금속이에요. 어떤 재련된 금속이 있기 때문이고 이런 헤이안 시대나 가마쿠라 막부는 이래 구리를 재련할 수 있는 능력이 떨어졌기 때문에 어떤 그 재련된 그런 남의 나라 동전을 들여와서도 그냥 일반 사회에서 유통할 정도의 가치가 있었던 겁니다. 송나라에서는 동전이 발행 수가 엄청 많아서 이천억 개 정도? 그래서 이렇게, 어, 일본까지 유입이 됐었다라는 거 유일한 조금 경제적인 부분이니까 기억을 해둡시다. 이어서 첫 번째 막부가 등장합니다. 첫 번째 막부는 미나모토노 요리토모가 이제 쇼군이 되는 가마쿠라 막부입니다. 이 가마쿠라 막부는 이제 귀족들의 시대가 아니고, 어, 무사들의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가 좀 그런 사무라이들의 관계를 좀 파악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이제 천황은 뒷방에 이제 내쳐지게 됐고, 이제 정의대장군이라고도 하는 쇼군과 그 밑에 무사들이 주종관계를 체결하게 됩니다. 이런 쇼군과 직접적인 주종관계에 있는 사무라이들을 고케닌이라고 합니다. 물론 고케닌 밑에 게닌이라는 일반 무사들이 있고요. 그래서 쇼군은 이 고케닌들을, 어, 전국으로 파견을 해서 전국을 지배하게 되는데 이 고케닌을 지토로도 임-, 임명할 수가 있고 슈고로도 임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지토는 토지 관리를 맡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슈고는 조세 징수를 맡는 역할입니다. 혹시 이런 용어들이 나오면 막부 시대구나 라고 하고 알면은 됩니다.
네, 우리 완자에서 자료 하나 보고 갑시다. 오십구 쪽입니다. 금에 대한 고려 외교인데요. 천백이십육 년이네요. 백관을 불러 금을 섬길지 말지를 의논했는데 그때가 바로 그 문벌귀족의 이자겸과 척준경이 사대를 주장을 하던 그 권세를 휘두르던 그런 때입니다. 그때 왕이 고려 인종입니다. 수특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우리 수특 사십일 쪽입니다. 여기 보면 별무반에 대한 설명이 있네요. 다 알아도 한번 보고 갑시다. 고려 숙종 때 윤관의 건의에 따라 여진 정벌을 위해 설치된 군대예요. 세 종류의, 어, 군대가 있었던 거죠. 기병인 신기군, 보병인 신보군, 승려들로 구성된 항마군입니다. 뒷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서희의 외교 담판 사료 보고 갑시다. 서희와, 어, 소손녕과의 대화입니다. 우-, 서희의 말이에요. 우리는 고구려의 옛 땅에서 일어난 나라이기에 나라 이름을 고려라 했다. 영토의 경계로 따진다면 니네, 그러니까 거란의 동경도 우리 땅인데 왜 침범이라 하냐. 압록강 안팎도 우리 땅인데 왜 우리가 너네랑 교류를 못했냐면 이라면서 설득을, 설명을 하는 거죠. 지금 여진이 거주하면서 두 나라 사이를 막고 있으니까 우리가 너네랑 교류를 못했다. 만일 여진을 내쫓고 우리의 옛 땅을 되찾은 다음에 다시 통하게 되면 왜 너네랑 친선을 안 맺겠니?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서희의 외교 담판으로 오히려 강동육주를 확보하게 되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죠. 자, 아까 얘기했듯이 헤이안 시대 때 견당사 파견이 중지됩니다. 그러면서 십 세기 이후로는 주변 국가의 공식적인 외교는 축소가 됩니다. 거의 없어요. 가마쿠라 막부 시대에는. 민간 차원의 교류만 계속됩니다. 어, 송나라의 동전을 대량으로 수입한다든지 송나라의 상인들이나 어떤 종교인들, 불교 승려를 통한 교류가 지속되죠. 고려와도 스시마, 대마도를 통한 교류가 지속이 됩니다. 가마쿠라 막부 시기 역시 주변 국가 외교관계의 소극적이지만 민간 교류는 지속이 되었다라는 것까지 기억을 해두도록 합시다. 이제 공식적인 관계가 되려면 무로마치 막부 때 가만무역으로 가야 합니다.